<laughs> 아, 이거 <laughs> 너무 양아치인데? <laughs> 뭐야, 뭐 근데 이런 거 다 뭐야? 아, 뭐야 이거는? 아니 뭐야 이거? <laughs> 일단 받을게요. <laughs> 감사 감사. <laughs> 또 <laughs> 독감자 줬으니까 나도 독감자. 우와! 25만원 아니야 이거? 와, 근데 스브를 처음 해보는데 사람들이 착하네. 이거 하나에 50만원이에요. 뭐가? 오! 하나에 50만원이래. 오, 뭐 많이 주신다. 감사합니다. WNDBS님 감사해요. 뭐 계속 많이 오는데? 25만원 또 주셨어. 어? 뭔가 간지나. 아, 나 인벤창 이제 꽉 찼는데? 인벤창 꽉 찼어요. 어, 뭐야 이 사람. 아, 놀래라. 뭐야 이건. 일단 뭐가 많이 들어왔어. <clears throat> 일단 삥 뜯는 건 여기까지만 해야겠다. 삥을 너무 많이 뜯었어. 뭔가 많이 들어왔어 나한테. 아, 바이. 오호. 뭐야? 오, 펫이다. 오, 신기해. 어? 어, 뭐 개간지나. 아, 뭐야 이건. 아니 뭐야. <laughs> 이건 안 받을래. <laughs> 오! 야, 이게 완전 좋은 거 아니야? <gasps> 레전더리 헬멧인데? 되게 좋아 보인다. 아니 <laughs> 이거 왜 자꾸 주시는 거야? 어? 어? 해보자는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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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됐어. 이러면 제가 이득이죠. 한 몇천 원으로 이득, 개이득. 이건 일단 버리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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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되게 멋져 보여. 에픽 아, 아, 일단 이걸로 또 만족해야지. 나는 <laughs> 이런 값 바뀌고 있는데. 오! 엔더맨 펫, 꿀벌 펫. 오! 와, 되게 뭐가 많이 준다. 많이 준다. 오, 뭐야 이거? 스페셜이야, 스페셜. 뭐야 이거? 오케이.